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쁜 새로운 신상 티셔츠와요, 신상 잔, 신상 와인잔, 돼지들, 그리고 너무 이쁜 소형분부터 대형분까지 신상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말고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동다육화분, 네, 5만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또 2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명함 생략하고 여기 보이는 27번 티셔츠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티셔츠 화분이죠. 너무너무 이뻐요. <laughs> 네. 요 아이들 개당 가격 35,000원에 가는 아이들이고요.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5.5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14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아래쪽에서 쟀을 때는 약 7cm 나오네요. 자, 27번 요 아이, 다음은 28번입니다. 29번이고요. 네, 30번입니다. 그리고 31번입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보다는 한 두세 개 정도 놓고 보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 그쵸? 네, 요렇게 한번 봐주세요. 다음은 32번입니다. 32번은 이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제가. 네, 커플인데 얘네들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옆에서 보니까 이쁜 꽃하고 딱따구리인가요? 이게 어떤 새가 열매를 쪼아 먹고 있는 이런 모습을 잘 표현을 해 주신 것 같고요. 여기는 해바라기까지. 해바라기 꽃도 그냥이 아니고 옆에 한번 돌려봤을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세 개 묶어서 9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재니까 10.5cm. 자, 높이 한번 재볼게요. 13.5cm 나오는 아이들 3개 묶어가고요. 금액은 세트 금액 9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3번입니다. 33번은 여기 보이는 네, 와인잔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네. <laughs> 색감이 아주 다양하고 꽃하고 좀 또 그렇게 색달라요. 그죠? 이렇게 3개 묶어봤어요. 자, 얘네들도 센치 한번 재볼게요. 8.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8cm 정도 나옵니다. 약간 높이감이 좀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런 와인잔에 살짝 늘어지는 형태의 아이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런 아이들 혹시나 이게 주문 주신 분이 계신다면 가져가서 꼭 사진 한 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34번이고요. 34번 꿀꿀이 아이들 나와줬어요. 꿀꿀이 엄마아이, 아기 이렇게 나와줬어요. 인사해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다육화분에 와주신 것을 감사드리지예.
네, <laughs> 아유, 또 이렇게 사투리를 함께 써주고 있습니다. 네, 34번이고요. 옆에 이렇게 꽃이 포인트로 돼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렇게 위쪽에도 꽃이 있죠. 너무 이쁘죠? 옆쪽에도. 네.
요 아이 금액은 세트로 갈 거예요. 요 아이 하나하고 옆에 아기가 있어요. 아기 하나. 요렇게 두 개 함께 해서 금액을 세트 금액 3만원에 드릴게요. 저 여기 배수구멍 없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있습니다. 왜냐? 여기 지금 스티커가 붙어져 있거든요. <laughs> 배수구멍 있는 아이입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여기 네, 꼬맹이 <laughs> 귀염둥이 요 아이도 있어요. 자, 요렇게 세트로 함께 해서 금액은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귀염둥이 아이들도 센치를 재봐야 되는데 어떻게 잴까요? 요렇게 네, 6cm. 아, 아까 저기 제가 NG를 한번 냈었기 때문에 저 아이는 5.5cm 정도 되고요. 자, 높이 쟀을 때는 약 7cm. 요런 아이들은 5.5cm 높이 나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요렇게 두 개가 간다고 해요. 세트 금액 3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위쪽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짜잔! 퓨 포인트죠. <laughs> 네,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약 11cm 조금 넘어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나오는 아이들. 35번이고요. 세트 금액 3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36번입니다. 36번 아이들은 이렇게 가는 아이들. 꽃이 되게 화사하게 이쁘게 폈고 너무너무 이쁜 요 아이들. 네, 36번이고요. 두 개 함께한 금액을 33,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그냥 두 개 합쳐서 같이 잴게요. 15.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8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다음은 37번이고요. 나는 크게 막 이렇게 큰 꽃보다는 잔잔한 꽃들이 좋아하면 요 아이로 주문을 주세요. 얘네들도 금액은 똑같습니다. 다음은 38번입니다. 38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들 콩분이고요. 총 수량이 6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함께 한번 잡아볼게요. 너무너무 이쁘죠? 졸졸이 놔두면 너무 매력적인 아이들. 위에 어떤 꽃이 있을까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서요. 38번 6개들이 21,000원에 될 것 같게요. 자, 가로센치 쟀을 때 약 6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높이 재니까 약 7cm, 6.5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38번에 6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9번입니다. 39번은 요렇게 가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네, 요렇게 해서 세트로 오늘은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39번이고요. 네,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해요. 요런 아이. 네, 하나, 그리고 2개, 3개, 4개, 5개. 5개가 함께한 금액, 세트 금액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하나로 센치를 재니까 6.5cm, 높이는 네, 5.5cm에서 6cm 조금 안 돼요. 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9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은 네, 40번입니다. 40번 아이들 너무 이쁜 아이들 또 나와줬어요. 그죠? 네, 서인경 분인데요. 자, 얘네들 요렇게 좀 놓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색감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네, 정말 고급져 보이는 <laughs> 이 느낌. 네, 서인경 분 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요렇게 두 개가 함께 가는데요. 여기 두 아이만 해도 금액이 6만 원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은 앞에 보이는 요 인동 화분 있죠. 얘네들 두 개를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요 두 아이 함께 해서 세트 금액으로 여러분 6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있게 목대 심기에 좋고요. 요런 아이들은 그 어느 아이들을 심어도 참 잘 어울리는 아이들이에요. 자, 뒤에 아이 먼저 센치 재볼게요. 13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18.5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아이는 11cm, 높이는 9cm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다음은 41번 세트입니다. 41번 세트는 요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자, 뒤에 보이는 요렇게 파란색 빛감과 검은색 빛감 섞인 요 아이 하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 하나, 요렇게 두 개 묶어봤습니다. 앞쪽에 한번 돌려볼게요. 요런 식으로 생겼네요. 그리고 앞에 두 아이까지 함께 가서요. 세트 금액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서인경분 세로로 된 요 아이들도 저희가 상당한 인기를 받았던 아이들입니다. 가로가 11cm, 높이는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42번입니다. 42번은 여기. 네, 요렇게 가는 아이들인데요. 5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5개 함께 한 금액, 세트 금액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는 센치 한번 재볼게요. 9cm. 자, 높이 쟀을 때는 7.5cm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42번 5개 들이 세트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43번입니다. 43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너무너무 이쁜 요 아이들입니다. 네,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방향이 사방향 다 그림이 있는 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네, 26,000원에 저희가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8cm, 높이 쟀을 때 13cm 나옵니다. 다음은 44번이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네, 다음은 45번입니다. 그리고 46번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그죠? 함께 모아서 볼게요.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요런 느낌 아이들이에요. 자, 다음은 47번입니다. 47번부터는 얘네들 이번에 다시 왔어요. 자, 다 완판이 되고 다시 들어온 아이들. 요 아이 개당 가격 6,000원에 가는데요. 오늘은 세트로 묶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요렇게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9.5cm, 약 10cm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11cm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물레분인데요. 크기 차이 조금씩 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요런 아이들 10cm, 9cm 정도 되는 아이들 5개 함께 할게요. 네, 다음은 48번입니다. 48번도 5개 함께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5개 함께 한 금액 마찬가지로 세트 금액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49번입니다. 49번은 여기서부터 가죠. 양이분 5만냥 세트 아이들 나와줬어요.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가로가 8.5에서 9cm, 세로도 마찬가지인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네, 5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50번입니다. 50번 세트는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마음에 든다면 50번 세트로 주문 주시고요. 요 아이도 세트 금액 네, 세트 금액 5만원이고요. 가로가 8.5에서 9cm, 센치는 다 똑같은 아이들입니다. 50번까지 봤습니다. 네, 51번입니다. 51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사각 2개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 보이는 요런 아이들 3개 함께 묶어봤어요. 총 5개가 함께 간 금액이죠. 5개 함께 한 금액 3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8cm, 높이 쟀을 때는 9.5cm 나오는 아이고요. 자, 옆에 요런 아이는 15cm, 높이 쟀을 때 8cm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5개 함께 데리고 가세요. 자, 다음은 52번입니다. 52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이렇게 2개 그리고 3개 총 5개 함께 해봤습니다. 52번 세트로 이 아이도 37,000원에 가는 아이들입니다. 다음은 53번입니다. 53번은 요렇게 3개를 묶어봤어요. 네, 얘네들도 오늘은 저희가 또 할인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53번이고요. 요 아이 세트 금액 6만원이잖아요. 그러나 오늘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9.5cm, 높이는 11.5cm 나오는 아이들 3개들이 묶어봤습니다. 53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54번입니다. 54번이고요. 아, 요 앞전에 나갔던 계단 가격 16,000원이었던 아이들은 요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작고요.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아이들이에요. 네, 방금 전에 센치 쟀지만 한 번 더 9.7cm, 높이 쟀을 땐 11.5cm 나오는 아이들. 요 아이, 네, 6만원인데요. 5만원에 드리고요. 네, 택배비는 감동맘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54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55번입니다. 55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새로 나온 따끈한 신상 아이들이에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꽃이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5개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세트 금액 10만원에 가는 아이들입니다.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는 12cm. 센치 좋네요. 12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내경으로 쟀을 때 10 나옵니다. 11 나옵니다. 12 나옵니다. 높이는 10cm, 9cm, 9cm 나오는 애기들이에요. 네, 55번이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6번입니다. 56번은 여기 보이는 세트대로 갈 거고요. 네, 앞에 이렇게 4개, 뒤쪽에 3개, 뒤쪽 아이들은 개당 5만원씩 하는 아이들, 그리고 앞쪽에는 여기 3만원씩 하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금액이 총 27만원이 되는데요. 자, 요 아이들 저희가 2만원 할인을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갈 건데 세트 금액 네, 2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런 아이들 센치 쟀을 때 10cm. 자, 요런 아이들 10.5cm 정도 되고요. 뒤쪽 아이 쟀을 때 12cm. 높이는 네, 9.5. 앞쪽 쟀을 때 9.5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25만원에 1, 2, 3, 4, 5, 6, 7 7개들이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57번입니다. 57번 아이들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들 5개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으로 75,000원에 75,000원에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0cm, 10.5cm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높이는 10.5cm, 10.5cm 정도 되네요. 네, 57번 세트 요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다음은 58번입니다. 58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와, 한복 아이 너무 오랜만에 나왔어요. 와, 네, 얘네들 오늘은 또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저렴하게요. 네, 얘네들 저희가 반짝으로 할인을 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자, 오늘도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개당 가격 13만원 하는 아이예요. 네, 13만원 하는 아이인데 오늘은 요렇게 한복 아이들 색깔별로 두 개를 함께 묶어봤어요. 함께 해서 여러분 원래는 두 개 하면 그럼 26만원이 되겠죠. 3만원 할인한 금액 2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또 세트가 아니고 낱개로 원하시는 분들은 낱개 주문 주셔도 됩니다. 가로 센치가 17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더 높이가 높아지니까 제가 줄자를 더 뺐습니다. 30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58번 기준으로 이렇게 재어봤어요. 이렇게 세트로 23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이쁘고 이런 아이는 어떤 아이 심으면 이쁠지 한번 더 상상을 해봐 주세요. <laughs> 자, 다음은 59번입니다. 59번은 여기서부터 가는 아이고요. 자, 하나, 둘, 셋. 삼속이에요. 조금 작은 아이, 그 다음 큰 아이, 제일 큰 아이. 요렇게 세 개를 한번 섞어봤고요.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24.5cm. 자, 요런 아이들 22cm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18cm. 자, 높이 한번 재볼게요. 16cm, 16.5cm 나오는 아이들 3개입니다. 요렇게 세트 금액 2만원에 저렴하게 데리고 가세요. 자, 다음은 59번이고요. 이거 떼야 되겠다. 네, 59번에 요런 색상도 있어요. 색감. 나는 저렇게 뭐 알록달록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색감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색감도 가능해요. 삼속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함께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동맘은 또 다음 아이들을 위해서 또 <laughs> 편집도 해야 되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